제 어머니 당뇨 때문에 제가 이걸 개발한 거잖아요.
아,
당뇨나 혈압은 병원 가면 딱 정해져 있어요. 아니, 운동하시고 짜게 드시지 마세요.
예,
아, 근데 안 돼요. 그럼 평생 당뇨약 먹으세요.
음,
근데 혈압 당뇨약 먹으면 뇌하고 눈하고 신장하고 말초신경이 다 망가진단 말이에요.
예,
그래서 저희 어머니는 나중에는 인슐린 투여기를 차도 인슐린 당뇨가 해결 안 되고 합병증 때문에 돌아가시게 생긴 거예요.
예,
근데 저는 그걸 다 떼고 우리 산화질소만 가지고 당뇨약을 안 먹게 만들어드려요.
아하, 예,
이건 용량에 비례를 해요. 그래서 우리가 어떤 실험을 하냐? 당뇨에 좋다는 걸 갖다 다 실험하는 거예요. 당뇨 있으신 분은 안 먹어도, 안 드셔본 분이 별로 없을 거예요. 여주 드셨을 거고요.
예, 예, 예,
돼지감자 드셨을 거고요. 이게 그냥 기본으로 뭐 또 홍삼도 막 드셨을 거예요.
예, 아하,
다 필요 없더라고. 어떤 것도 육 개월 이상 안 가요.
예,
처음에 반짝 돼도 안 돼.
아하,
왜? 그걸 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.
아, 내성,
산화질소만 내성이 없어요.
아,
그 어떤 것보다 산화질소가 당뇨에 좋습니다. 그런데 여주를 발효하면 당뇨에 더 좋은 거죠.
아,
이게 저희가 혈압 당뇨는 기본으로 하는 거예요.
예,
그런데 혈압 당뇨 있는 사람만 전문 제품도 만드는 회사입니다.
네,
근데 지금 거 가지고 어르신들은 충분해요. 자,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의학적 수치도 관대해져야 되는 거예요. 나이 먹은 사람이 백이십에 팔십 혈압을 유지하려고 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.
음, 음.
해로워요, 오히려. 백사십에 구십이면 감사할 일이에요. 백오십에 백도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. 의사들이 무조건 약을 처먹이는 놈들이 나쁜 거예요.
그 백오십 올라가도 괜찮습니까?
괜찮아요. 연세가 있으시잖아.
박사님, 그 중에 지금, 예, 그 중에 지금 당뇨 환자들이 계속 당뇨 의사가 처방해준 당뇨약을 먹는 경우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?
탄력이.
그럼 뭐 당뇨는 한, 이게 안 나니까 영구적으로 계속 먹게 되는데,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이긴 하는데요. 그러면은 엔오 저걸로 계속 복용하게 되는 것 때문에 의사가 처방해준 당뇨약은 끊어도 관계없습니까?
아니요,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어,
자, 의사가 준 당뇨약을 끊으려면 내가 과학자가 돼야 돼요.
음,
내 몸을 내가 다스려야 되니까. 근데 그걸 실현한 게, 저는 제 가족들은 당뇨 혈압 먹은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.
예,
우리 교수들 하나도 안 먹습니다. 왜?
아,
혈압이 높으니까 혈압약 먹는 거고요. 당이 높으니까 당뇨약 먹는 거잖아요.
예, 그러죠.
안 높으면 안 먹으면 될 거 아니에요. 엔오로 조절하는 걸 내가 찾는 거예요.
예,
그거 연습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선생님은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
예,
그리고 당뇨약을 우선 당이 잘 들으면 당뇨약을 줄일 거 아니에요.
예,
그러면 이제 뭐 이틀에 하나 먹어보세요. 그래도 정상 되면은 당뇨약을 늘릴 필요가 없잖아요.
예,
그래도 정상 되면 끊어보세요.
아,
어. 근데 이걸 인위적으로 당뇨약 끊어, 혈압약 끊으면 안 돼요.
음,
조절되게 끊어가는 거예요. 그걸 공부하는 겁니다.
아, 아, 그렇군요. 예, 예,
예, 예. 근데 우리가 자신할 게 있어요.
합병증은 안 생겨요.
예.
당뇨약은 심각한 합병증이 있다고.
예.
네. 혈압약, 당뇨약 무조건 합병증이 생겨요. 그걸 예방할 수 있다.
네.
근데 이건 드셔보시, 드셔보시면 알고요.
예.
병원에 가서 검사해보시면 알아요.
아, 좋습니다.
수치가 다 좋아집니다.
예.
그러면 의사가 칭찬하죠. 아유, 운동 열심히 하셨네요. 약, 약이 잘 들은 자기가 잘해준 걸로 착각해요.
음.
네? 그럼 약을 좀 줄여달라고 줄여줍니다.
아, 예.
그래서 그걸 점점점 줄여주는데 사실은 당은 먹을 때만 올라가는 거잖아요.
예.
근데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. 밥할 때 이 약, 알약 하나를 타서 밥을 하세요. 당 안 올라갑니다.
아,
네. 라면도 먹고 싶으면 라면에서 하나를 타서 보세요. 당 안 올라갑니다.
아, 예, 그렇군요.
아이스크림도 먹고 싶으면 뿌려서 먹어보세요. 당 안 올라갑니다.
아, 예.